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각종 폐기물이 버려진 채 방치되고 있어서 제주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만도 매년 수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
행정당국은 쓰레기 투기 적발 시 고발 조치하는 등 엄정 대응할 방침입니다. 정용기 기자입니다.
제주시의 중산간 일대, 무성한 수풀 가운데 쓰레기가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습니다. 커다란 스티로폼이 여러 겹으로 묶인 채 나뒹굴고 대형 포대에도 가득 차 있습니다. 목재 합판과 실내용 장판까지 확인됩니다. 인적이 드문 이곳 중산간에 스티로폼과 건축 자재를 비롯해 각종 쓰레기가 널브러진 상태입니다. 공사 현장에서 나온 쓰레기로 추정되는 폐기물은 일 톤 정도. 비에 쉽게 부서지는 석고보드나 스티로폼이 무더기로 투기돼 이 차 환경 오염도 우려되고 있습니다. 개인 소유 땅이라도 폐기물 관리법상 건축 자재는 지정된 장소에서 폐기하거나 분리배출해야 합니다. 이런 방치 폐기물은 좀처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최근 삼 년간 방치 폐기물 처리량만 육천 톤에 육박할 정도로 매년 지속되는 데다 폐기물 처리에 들어간 예산만 이십이억 원이 넘습니다. 특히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중산간 지역에서 빈발하고 있어 적발도 쉽지 않습니다.
인적이 드문 중산간 쪽에는 이제 시집손이나 이런 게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상황인데, 투기자를 신속하게 파악해서 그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서 과태료를 부과하고.
무분별하게 버려진 쓰레기로 제주가 훼손되고 있는 가운데 행정당국은 쓰레기 투기 적발 시 고발 조치하는 등 엄정 대응할 방침입니다. JIBS 정용기입니다.